순을 안 지르고 원순만 기르면 수확이 빠른데 수확량이 좀 적고, 순지르기 하면 이제 다수확 목적으로 순지르기를 해요. 순지르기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어요. 원순 재배, 원순하고 아들 재배, 그리고 순지르기, 그리고 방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보통은 정식하고 한 15일쯤 지나면은 얘가 뿌리를 잡아갖고 새순이 나와요. 3개 정도 남았을 때 심었으니까 한 보름 정도 되면 순이 또 더 자라요. 한 3잎 정도. 그래가지고 그때서 이제 6마디인가 5마디 정도에서 잘라면 되거든요. 수꽃? 아직 작아서 수꽃은 딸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수꽃이 있어야 암꽃이 폈을 때 수정이 되는 거니까 수꽃은 따면 안 돼요. 원순만 기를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곁순은 다 따주고 원순만 올릴 거예요. 얘를 계속 키울 겁니다. 여기 지금 암꽃이 있죠, 여기. 그죠? 암꽃. 수꽃이 지금 있고 암꽃이 있어요. 암꽃 보이죠? 얘가 암꽃이에요.
암꽃과 수꽃의 차이는 어떻게 구분하나요?
암꽃은 여기 호박이 맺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없어요. 없어. 없어. 그냥 맨 땅이야. 근데 얘는 알처럼.
아, 밑에 동그란 거.
예. 근데 나중에 얘는 어차피 자를 거예요. 근데 원순하고 아들 재배는 이 중에서 얘가 세력이 제일 예뻐요. 그죠? 제일 크죠? 튼실하잖아. 그럼 나머지는 다 잘라요. 다 자르고 얘도 자르고 얘는 놔둬. 얘는 자르고 얘는 자르고. 그러면 지금 얘가 암꽃이 폈잖아요. 필 거잖아요. 그러면 수확은 빨리 해요. 그러면서 얘가 이제 따라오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니까 원순, 아들순. 교줄 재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후에 잘라. 자르고 여기서 세력이 비슷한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죠? 나머지는 작잖아요. 얘네들은 잘라. 이렇게 두 개만 기를 거예요.
그 다음에 방임. 순 질러서 방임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봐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는 여기만 잘라. 그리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 방임.
장점, 단점.
다른 거 안, 순 놔둬요. 그냥. 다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이게 방임.
더 많이 열리겠네.
아니요. 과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단점은.
단점.
그냥 이제 너 혼자 크는 거예요. 여기다 방제만 이제 진딧물 방제만 해주고 혼자 크는 거예요. 수분 관리하고 잡초 관리하고 진디. 제일 중요한 게 진딧물. 진딧물을 잡아야 바이러스에도 안 오고 얘가 빨리 커요. 진딧물 있으면 전혀 안 커요. 다시 오그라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수분 공급하고, 가무르니까 수분 공급하고 진디약이 가장 중요해요. 두 가지를 기본으로 넣고 그 다음에 약을 하나는 계속 바꿔주는 거지. 얘네들이 이제 일종의 교란시키는 거죠. 약을 못 저기 그 내성이 못 생기게 약을 계속 바꿔요. 이번엔 A하고 B를 썼다면 다음에는 A하고 C를 쓰든가, 그 다음에는 B하고 A를 D를 쓰든가, 이렇게 계속, 그 다음에 다시 A하고 B를 가든가, 이렇게 약을 바꿔줘요. 호박에는 지금은 거의 흰가루 안 와요. 가을 이제 여름에 다습하고 고온 다습할 때 흰가루가 오는데, 굳이 내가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1500배 타서 한 번씩 주면 괜찮아요. 유기농 자재로서는 이제 황이 들어간 제품을 쓰시면 돼요. 근데 아주 모종이 그 호박 이런 종류는 그 황에 약하기 때문에 한 1500배 타서 한번 이만큼 일부를 줘봐요. 갖고 약해가 나나 안 나나 봐서 약해가 없다 그러면은 줘도 되고, 약해가 나서 이파리가 조금 뭐 탄내든가 뭐 다시 오그라든다든가 이러면은 약해가 있으니까 2000배를 늘려야 돼요. 내 포장에 개미가 있다 그러면 진딧물이 있는 거예요. 잘 살펴보면 진딧물이 있어요. 진딧물하고 개미하고 공생하는 관계는, 진디가 그 이런 이제 그 여기에서 즙을 흡즙하면 그 단물이 나와요. 똥꾸에서. 그럼 그 똥꾸의 단물을 개미가 빨아먹어요. 그러면서 대신 무당벌레나 진딧물 이런 천적이 오면 못 오게 걔가 방해를 해요. 그래서 걔네들이 못 와요. 그러니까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너는 내 거 먹고 너는 쫓아주고. 요즘같이 이렇게 추울 때는 낮에 따뜻하면 얘네들이 잎 뒤에 있다가 밤에 잎 속에 있다가 낮에 이렇게 위로 올라요. 그러니까 낮에 한 뭐 뜨거울 때 진딧물 약은 낮에 더울 때 줘야 돼요. 아침 저녁으로 주면은 이 잎 뒤에까지 주려면 무지 애를 써도 다 안 맞아요. 그러니까 친환경 약제는 무조건 맞아야 죽어요. 맞아도 100% 죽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맞춰야 돼요. 이게 20리터예요. 20리터니까 보통 1000배니까 여기 20리터 약을 제충국이라든가 이렇게 흔들어서 얘는 몸이 차가운 동물을 다 죽여요. 그래서 논에 못 죽게 해요. 뱀도 죽일 수 있어요. 몸이 차가운 동물. 온열 동물은 안 죽어요. 우리 마셔도 안 죽어요. 몸이 따뜻해서. 근데 피가 차가운 동물은 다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물 20 받아서 이미 타놓은 거니까 붓는 척만 할게요. 이렇게 붓고 한 가지만 안 해요. 한 가지만 하면 좋은데 잘 안 들어. 한 가지만 원칙을 알려줘야 되는데 두 가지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하시는 방법 알려주시죠.
이거 진딧물, 톡톡이, 청벌레, 흰가루 뭐 이런 거 다 죽이는 건데 얘도 약은 항상 흔들어서 20.
이 제품은 어떤 성분이에요?
이거요? 성분이 식물성 오일이네요. 얘는 오일. 오일은 그 진디가 자세히 보면 털이 많이 나 있어요. 그 털에 그 기름을 묻어 놓으면 이렇게 숨 막혀서 죽는 거예요. 넣고 오일을 꼭 넣어야 돼. 얘도 오일인데 얘 오일이 자담 오일인데요.
자담오일.
우리 농협에서
자담오일은 얼마나 넣으세요?
한 40. 40 넣은 것만 보여줄게요.
도와드려.
40? 40.
40이면 500배?
500배.
자담 오일은 왜 넣는 건가요?
그 이제 그 진딧물이 이렇게 그 털이 많이 나 있어요. 아니면 해충들의 몸에 우리 기름 쓰면은 미끈덩거리고 잘 그 안 벗겨지잖아요. 약은 주르륵 흘러내릴 수 있는데 얘를 이제 전착제예요. 몸에 붙어 있게 만드는 거예요.
보통 그 자담 사이트 가면 200배 뭐 이렇게 치라 그러는데.
그건 컸을 때.
컸을 때?
작물이 컸을 때. 200배까지 괜찮아요. 100배까지도 괜찮아요.
예.
방제하는 거 움직이잖아. 그래서 깔끔하게.
그 약을 줘야 돼. 요령은 밑에서.
네. 음.
얘가 아까 분명히 잎 뒤에 붙었죠? 밑에서 닿게 맞아야 죽으니까 잎 뒤를 맞게.
그럼 요게 나중에 컸을 때는 이렇게 잎 뒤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도 잎 뒤에 해줘야 돼요.
가능한 한.
보통 벌레가 잎 위에 안 있어요.
네.
잎 뒤로. 그래서 진딧물이 낮에 따뜻하면 이제 위로 올라오거든요.
음.
그러면 한 마리라도 더 죽이고 싶어서 낮에 이렇게 밑에서 잎 뒤에 닿게 하고 이렇게 위에도 한번 뒤에.